자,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실 거예요. 내가 막 열심히 설명했는데 상대방은 그냥 고개만 끄덕끄덕. 속으로는 아, 저분 진짜 내 말 알아들은 거 맞나 싶은 그 순간이요. 바로 그 답답함. 오늘 우리가 파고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단순한 설명을 넘어서 진짜 이해를 만들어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이죠.
이 질문을 딱 던지면요. 사실 우리는 되게 흔한 착각에 빠져요. 뭐냐면 내가 설명했으니까 상대방은 당연히 이해했겠지 하는 생각이죠. 근데 현실은 완전 다릅니다. 이 설명했다와 이해했다 사이에는요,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강이 흐르고 있어요.
보세요. 이 화면이 그 간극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죠. 왼쪽은 전문가가 말하는 겁니다. 뭐 치수괴사, 근관치료 같은 정확한 용어를 쓰죠. 근데 오른쪽, 환자가 실제로 듣는 걸 보세요. 그냥 어쩌고 저쩌고, 아, 뭔가 심각하고 돈 많이 들겠구나. 이게 다예요. 단어는 그냥 허공에 흩어져 버리고 정작 제일 중요한 정보의 뼈대는 하나도 남지 않은 거죠.
맞습니다. 바로 이게 이해의 착각이라는 건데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에요. 우리의 목표가 그냥 아, 설명 다 끝났다. 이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상대방 머릿속에 선명한 그림 한 장을 딱 그려주는 거. 그게 진짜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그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그럼 먼저 도대체 왜 우리의 설명이 자꾸만 길을 잃는 건지 그 원인부터 한번 빠르게 짚어보죠.
첫 번째 문제는요, 진짜 누구나 알면서도 또 누구나 빠지는 함정이에요. 바로 전문 용어의 벽. 우리는 이걸 쓰면 뭔가 좀 전문적으로 보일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실제로는요, 상대방이랑 나 사이에 거대한 벽을 그냥 쌓아 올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넘어오지 마세요 하고 말이죠.
이 말 진짜 와닿지 않나요? 어려운 말이 막 쏟아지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여긴 내가 낄 자리가 아니구나 하면서 그냥 입을 싹 닫아버려요. 그럼 그 순간부터 이건 대화가 아니라 그냥 일방적인 통보가 되는 거죠. 내 전문성을 보여주려다가 오히려 신뢰를 다 깎아먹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함정. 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바로 정중한 끄덕임. 우리는 상대가 고개를 끄덕이면 아, 다행이다, 이해했구나 하고 안심하잖아요. 천만에요. 그 끄덕임의 진짜 속뜻은 네, 이해했어요가 아니라 아, 여기서 질문하면 분위기 깰 것 같아. 혹은 내가 너무 무식해 보일까 봐 질문 못하겠어. 같은 사회적인 신호일 가능성이 훨씬, 훨씬 높다는 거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해랑 동의를 같은 거라고 착각해요. 환자가 아, 그 치료가 뭔지는 알겠어요 라고 했다고 해서 네, 그 치료 받을게요 라고 한 건 절대 아니거든요. 이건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 작은 차이를 놓치면 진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에 모든 게 다 꼬여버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점들을 짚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이 모든 함정을 다 피해서 정말 튼튼한 이해의 다리를 놓을 수 있는 방법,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10가지 원칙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10가지가 쫙 나와 있는데요. 이걸 그냥 체크리스트로 보시면 안 돼요. 이건 하나의 완성된 소통 전략입니다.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언어를 바꾸는 거예요. 어려운 말 썼으면 바로 쉬운 말로 다시 설명해주고 1번. 또 이거 좀 복잡하죠? 6번. 이렇게 말 걸어서 질문하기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두 번째는 내가 설명하는 기계가 아니라 관찰자가 되는 겁니다. 상대방 표정이 응? 하면 바로 설명 방식을 바꾸고 2번. 그림도 쓰고 비유도 들고 3번. 그리고 마지막, 이게 진짜 핵심인데 끊임없이 확인하는 거예요. 상대가 묻기 전에 내가 먼저 물어봐주고 5번. 대화 끝날 때 싹 요약해주고 10번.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말이죠. 이 10가지 중에서도 와, 이건 진짜 판을 바꾸는 거다 싶은 게임 체인저가 하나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바로 9번입니다. 9번. 이제부터 우리의 목표는 상대방의 끄덕임을 받아내는 게 아니에요. 진짜 목표는 뭐냐? 바로 상대방이 방금 내가 설명한 내용을 자기 말로 다른 사람한테 다시 설명할 수 있게 만드는 겁니다. 바로 이거. 이게 새로운 기준, 새로운 골드 스탠다드가 되어야 해요. 상대방의 입에서 내 설명이 다시 나왔을 때 바로 그 순간이 진짜 이해가 완성되는 순간인 거죠.
아니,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직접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깊게 이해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기서 되게 재밌는 반전이 있습니다. 비결은요, 더 기가 막힌 설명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더 현명한 질문에 있습니다.
왼쪽 질문들을 좀 보세요. 이해되셨죠? 질문 있으세요? 이거요, 그냥 네라는 대답을 유도하는 질문이에요. 오히려 오해를 더 깊은 곳에 숨게 만들죠. 하지만 오른쪽을 보세요. 어떤 부분이 제일 헷갈리세요? 이걸 친구한테 어떻게 설명하실래요? 이런 질문들은 완전히 달라요. 상대방의 머릿속을 살짝 열어보게 만들고 우리가 뭘 놓쳤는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 되어주는 거죠.
근데 이런 강력한 질문을 그냥 훅 던지면 상대방이 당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완충 언어라는 겁니다. 일종의 심리적인 안전 쿠션 같은 거예요. 먼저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사실 이 내용이 좀 복잡해서 한 번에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요. 헷갈리는 게 당연하다. 질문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안전 신호를 먼저 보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가 던져야 할 궁극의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혹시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 나눈 걸 환자분께서 이해하신 대로 한번 쭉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바꿔요. 듣기만 하던 수동적인 사람을 생각하고 말하는 능동적인 사람으로 역할을 완전히 바꿔버리죠. 우리는 그냥 가만히 듣기만 하면 돼요. 그럼 상대방이 뭘 이해했고 뭘 놓쳤는지 가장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떠세요? 이제 퍼즐 조각이 다 맞춰지는 느낌이 드시죠? 오늘 우리는 단순히 정보를 막 던져주는 설명가에서 상대방과 단단한 신뢰를 쌓는 연결자로 거듭나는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오늘의 여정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아, 내가 착각하고 있을 수 있구나, 이걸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했죠. 두 번째, 구체적인 무기, 명확성을 위한 10가지 원칙을 장착했습니다. 세 번째, 그 무기를 제대로 쓰기 위한 강력한 질문을 배웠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 모든 걸 통해서 깨지지 않는 단단한 신뢰를 만들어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노력해서 얻는 진짜 보상이 뭘까요? 그건 그냥 서류에 받는 사인 하나가 아닙니다. 모든 걸 충분히 이해한 뒤에 나오는 상대방의 그 흔들림 없는 확신? 그리고 아, 이 사람은 믿을 수 있겠다 하는 깊은 신뢰. 바로 그거예요. 이 신뢰라는 건요, 어떤 위기 상황이 와도 우리 관계를 굳건히 지켜줄 가장 강력한 자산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딱 한 가지만 골라서 바로 다음 대화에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은 뭘 바꾸시겠어요? 거창한 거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늘 하던 "이해하셨죠?" 이 말 대신에 "혹시 어떤 부분이 제일 헷갈리세요?" 라고 묻는 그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요. 아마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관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